오늘은 형이 김치라면을 도전해보았다고 합니다. 그 전에 2달 전부터 헬스를 시작했는데 헬스에 빠지신 분의 느낌을 조금 알겠더라고요. 어릴 적엔 구기 종목을 좋아해서 축구, 농구 같은 운동만 하고 헬스하는 사람을 이해 못했는데 고중량 들 때 쾌감, 운동 후 펌핑감, 몸에 약간의 변화를 보니 계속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나중에 제 몸을 만들고 나면 저만의 운동 루틴 영상도 간간히 도전해보겠습니다. 자, 요리 시작합니다. 우선 냄비를 준비해줘야 되는데 우리 집에 냄비가 안 보여서 전골 냄비를 사용했다네요. 양은 냄비를 내가 사놨는데 제가 찾아봐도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요. 우선 냄비에 열을 올려준 다음에 기름을 둘러줍니다. 기름의 양을 보니 라면을 2개 끓이는 건가? 물기가 있는 채로 기름을 넣어서 사방팔방 난리가 났네요. 이 상태로 라면 스프, 고춧가루 1큰술, 파 조금을 넣고 볶아주었습니다. 볶을 때 형처럼 숟가락으로 볶으면 냄비 코팅이 다 벗겨집니다. 나무 주걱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안 그래도 많았던 기름에 더 추가를 해주네요. 기름 라면인데 김치 라면으로 잘못 알고 있었나? 넘치는 기름에 재료를 볶다가 김치를 잘라 넣어줍니다. 숟가락도 모자라서 또 쇠집게로 볶아주네요. 코팅아 벗겨져라. 김치를 넣자마자 기름에 떡칠이 되어 색이 변했네요. 새로운 조리법을 배웠습니다. 아, 쇠집게 냄비 끓기는 소리 마음이 아프네요.
이 전 영상에서 본 것 같은데.
김치가 익었다 싶을 때 물 2컵 대략 400ml 넣어주었습니다. 라면 1개에 김치까지 넣었는데 물 400ml? 고나트륨 음식 좋지 않습니다.
멈춰! 멈춰!
네이버에 검색해보면 라면 개수에 따른 물의 양표가 있는데 물 조절이 힘드신 분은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국물이 끓으면 라면을 넣어주고 익혀줍니다. 다 만들어진 라면에 참기름 한 바퀴 돌려주고 참깨 뿌려주모 끝. 아따, 마지막까지 기름이 또 들어가 버리네.
일단 냄새는 합격. 맛있지 않나? 고소하고 매운맛도 없고 살짝 기름진 느낌이 있긴 한데 내가 중간에 기름을 더 넣어서 그런가 보다.
맛있네.
좀 덜 넣었으면 훨씬 맛있었을 것 같다. 김치도 딱 적당히 익었고 면도 꼬들꼬들하게 하네.